966번 문제입니다. 점 6, 마이너스 2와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점의 좌표가 이렇게 된대요. 자, 얘를 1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점 6, 마이너스 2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가 이렇게 될 때, 자, 얘를 2번이라고 놓고 A, B, C, D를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합니다. 그때는 뭐의 부호만 반대로 바뀐다 그랬죠? Y 말고 X의 부호가 반대가 됩니다. X의 부호 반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시킨다. 그럼 원점 대칭을 했을 때는 X, Y의 부호가 둘 다 반대가 됩니다. X, Y 부호 반대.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어보면 되는데요. 자, 먼저 1번 볼게요. 자, 우리 6, 마이너스 2가 있는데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킨다고 하면 누구? Y 말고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면 되니까요. 자, 이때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는 그대로 적어주세요. 자, 얘가 A, B랑 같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A는 마이너스 6이 되고 그리고 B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다시 6, 마이너스 2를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킨다고 했는데요. 원점 대칭 이동을 하면 둘 다 부호를 반대로 바꿔줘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6, 플러스 2가 될 거고, 자, 여기에서 C는 마이너스 6이 되고 D는 2가 되는 겁니다. 자, 얘네들을 다 더해달래요. 자, 다 더해주는 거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6 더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6 더하기 2가 될 건데요. 자, 여기서 얘네들은 부호가 반대니까 사라지게 될 거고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6 얘네를 더하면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자, 이렇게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y 말고 x의 부호가 반대가 되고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 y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는 거. 자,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